2023년 12월 15일 금요일, 현지 시각 5시 50분, 한국 시간 7시 50분 뭐 그렇습니다. 여기는 Vietnam Da Nang이고요. Da Nang에서 제가 지금 한 달 살기 하는 방입니다. 한 달 살기 하는 방. 한 달 살기. 65, 3% 할인 받아서 252달러, 에어비앤비 33만원. 혼자 살기엔 너무 큰 방, 너무 큰 집. 네. 널널합니다. 진짜 깨끗하고 널널합니다. 공간도 좋고, 그래서 친구 둘이나 이렇게 시간차로 불렀습니다. 다음 주 옵니다. 한 달 살기 하려다 보니까 뭐 좀 그래도 갖추어 두고 <laughs> 살아야 될 것 같아서 요거 다 이렇게 사는데 얼마 들었냐면은 49만 5천 동, 49만 5천 동, 49만 원, 5만, 50만 동 치고 2만 5천 원, 2만 5천 원 들었어요. 2만 5천 원. 자, 먼저 여기 20,600동에 4,100동 해서 17,000동. 콜라, 코카콜라 제로 큰 거, 대병 저거 2만 동이야 1,000원이거든. 1,000원 안 하네. 그 다음 23만 5천 동. 요거예요. 요거. 24개들이 맥주 한 박스. 맥주 한 캔에 10,000동을 안 한다는 얘기네. 만동. 만동 500원이거든요. <laughs> 네, 요거하고 바바바 혹은 라루 이런 게 이제 좀 여기 Vietnam에 좀 이제 많이 대중적으로 많이 팔리고, 혹은 얘는 새로 생긴 건데 맛이 괜찮아요. 그래서 하나 샀는데 정말 네, 싸요. <laughs> 그리고 13만 2천 동. 이거 뭐지? 아, 요거 세제. 요거 세제, 가루 세제. 가루 세제, 가루 세제. 네, 세탁할 때 가루 세제. 세탁 가루 세제 좋아. 14만 동 치고 7,000원. 7,000원. 그 다음 마지막으로 10만 7,300동에서 21,800동 빼서 뭐 8만 동, 뭐 8만 몇천 동 나올 거예요. 8만 동, 8만 맞지? 저거 휴지 4,000원. 휴지 4,000원 요거. 네, 보통 휴지 주는데요. 제가 그냥 샀습니다. 여기 한 달 살게 하고 또 친구도 부를 거고 하고 해서 겸사겸사 해서 뭐 깔끔하게 준비해서 제가 사버렸습니다. 샀고요. 좋아요. <laughs> 네, 이거 이렇게 맥주 한 박스하고 세제하고 이렇게 사는데 이게 25,000원 하니까 되는 것이 이 나라 물가가 확실히 싸긴 쌉니다.
더 살 거 많았는데 물도 사야 되고 뭐 그랬는데 너무 무거워서. <laughs> 근데 가까이 있어요. 빈마트에 샀거든요. 빈마트. 각 바로 옆에 있어요. 300m 지점. 네, 한 블럭 옆에 있어요. 그래서 사기는 계속 올 때마다 조금씩 조금씩 사들고 오면 될 것 같아. 냉장고 있잖아요. 냉장고에다 이제 채워야지. 물 그래도 여기서 주인 아줌마 주신 물이 두 통이나 있어서 저걸로 좀 사용하고. 자, 이상입니다. 이제 계속해서 이렇게 좀 잘 채비해서 한 달 잘 살아야죠. 친구들 오면 잘 놀고. 이상용.